저는 놀랬어요. 그냥 고깃집이라고 생각하고 왔거든요.
음, 아이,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공간, 노래도 듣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저희 회장님 꿈이에요.
어. 아.
그리고
아. 아, 여기구나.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좋다. 아, 여기 일 층. 강강술래 숯불구이 전문관, 식사 전문관. 여기 전부 다 강강술래 건가 봐. 건물 자체가. 짱이다.
그래서 왼쪽으로 쭉 가시면 민들레 삼 번 방이라고 있어요.
오. 네. 이름도 되게 좋다. 민들레 삼 번. 오. 여기는 지금 강강술래 늘봄 농원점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파는 숯불구이 맛집인데 굉장히 시설이 고급스럽고 쾌적하고 친절하시고 바깥에 이렇게 보이는 경치가 진짜 좋아요. 아, 한우 명품 메뉴부터 한우 육회도 있고 어, 구이도 있고 우리가 지금 진 양념갈비 이걸 먹고 있는 거예요.
고기만 삼만 육천 원인데 정식에 삼만 팔천 원이니까 이천 원 더 내시고 식사를 하시면 돼요.
네. 그런 거구나.
예, 그냥 단품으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예.
에, 숯불구이라서 숯불 향이 아주 배겨가지고 고기 육질이 되게 탱글탱글 부드러워 보여. 먹어볼까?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
맛있죠? 너무 맛있죠?
네. <laughs> 기본 반찬으로는 요런 겉절이, 절임류, 맛있는 잡채, 양상추 샐러드, 열무김치, 이건 도라지 무침인가?
맛있어요.
무말랭인가? 이거는 뭐예요?
가오리 무침이요.
가오리 무침이요?
예.
아, 어쩐지. 받아쓰기 백 점 맞았어요.
백 점.
네, 많이 먹어요. 백 점 맞았으니까. 오호, 오, 잘 먹어.
어이구, 배고프네.
오, 잘 먹어. 여기 공연도 막 하던데.
네, 해요.
여기서 불러서 하시는 거예요, 초청?
저희 전속 가수예요.
전속 가수요? <laughs> 와.
예, 저희 전
그러면 어디서 볼 수 있어요?
바로 식사하시고
네.
나와서.
계산하시고 그냥 쭉 나, 앞으로 쭉 나가시면 돼요.
지금 이건 강강술래에서 만들어낸 공간들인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다 회장님 건물이고 땅이라.
다 회장님 거예요?
네, 그럼요.
그렇게. 와, 여기가 그냥 하나의 뭔가 그거 타운 같다.
그쵸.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공간, 노래도 듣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저희 회장님 꿈이에요.
응, 응. 아.
그리고 저희 올라가시면 주차장 있잖아요.
아. 네.
주차장에는 지금 공사 중인데 거기는 폭포수가 생길 예정이에요. 어, 폭포, 폭.
오. 저는 놀랬어요. 그냥 고깃집이라고 생각하고 왔거든요.
음, 아이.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알고 오시다가 놀래.
음.
몇 개 다 올려드릴게요.
네.
What?
순대 양념구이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이게 바로 요거예요. 짜잔. 진짜 밥도둑이야. 오, 맛있겠다. 정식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밥도 나오고 냉면도 나오고 밥에 찌개까지 나오니까 강강술래 오시면 무조건 정식으로 꼭 드세요. 그게 진짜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야. 어, 이천 원만 더 내면 정식이니까.
장이고요. 엄자차입니다.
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실게요.
감사합니다. 아, 부모님 모시고 또 올 거예요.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꼭 오세요. 꼭 오세요.
어.
<laughs> 기다릴게요.
<laughs> 네. <laughs> 저기 보여 공연장?
<laughs> 네.
대박이다. 어, 어쩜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경주 온 것 같아, 경주. 맥주 이렇게 팔고. 아, 여기서 이제 막걸리랑 안주랑 먹을 수 있다고 하셨던.
시작해, 봐봐.
진짜 시작해? 오, 시작한다.
만들어줘.
빗소리랑 너무 좋은데? 어.